자, 우리 삼월 말씀송 같이 해볼게요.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 말씀 아멘.
좋아요. 우리 이 절도 똑같아요. 우리 같이 해볼게요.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 말씀 아멘.
자, 나는야 주의 어린이 우리 같이 씩씩하게 불러볼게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자, 기억하죠? 우리 이 절 더 큰 소리로 한 번 더 해볼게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우와, 우리 주의 어린이들 너무너무 잘했습니다. 최고! 자, 우리 태초에 하나님이라는 찬양이죠? 같이 신나게 해볼게요.
태초에 하나님이 세상 모든 만물을 말씀으로 만드시고 그 만물 보고 기뻐하네. 이 모든 만물은 하나님 위하여 찬양하게 만드셨네. 목소리 높여서 하나님 찬양해. 모든 만물이 주 찬양해.
좋아요. 우리 이 절은 더욱더 목소리 높여서 큰 소리로 같이 해볼게요.
태초에 하나님이 세상 모든 만물을 말씀으로 만드시고 그 만물 보고 기뻐하네. 이 모든 만물은 하나님 위하여 찬양하게 만드셨네. 목소리 높여서 하나님 찬양해. 모든 만물이 주 찬양해.
한 번만 더.
이 모든 만물은 하나님 위하여 찬양하게 만드셨네. 목소리 높여서 하나님 찬양해. 모든 만물이 주 찬양해.
우와, 우리 친구들 정말 정말 씩씩하게 잘했습니다. 자, 우리 나의 예수님이란 찬양이죠? 같이 해볼게요.
두 손 모아 기도하며 예수님 생각해요. 나를 위해 십자가 지신 하나님 아들. 두 손 들고 찬양하며 예수님 맞이해요. 다시 오실 기쁨의 예수님, 나의 예수님.
좋아요. 우리 이 절 더 큰 목소리로 같이 찬양하면서
두 손 모아 기도하며 예수님 생각해요. 나를 위해 십자가 지신 하나님 아들. 두 손 들고 찬양하며 예수님 맞이해요. 다시 오실 기쁨의 예수님, 나의 예수님, 나의 예수님,
마지막.
나의 예수님.
우와, 정말 정말 잘했습니다. 자, 우리 하나님 함께 하시니라는 찬양이죠. 기억하면서 해볼게요.
보이지 않아도 난 알고 있어요. 하나님 내 곁에 계심을.
늘 새 힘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 함께 하시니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가장 강하신 우리 하나님 늘 내 곁에 계시니.
자, 우리 친구들이 기억하고 있네요. 좋아요. 우리 이 절은 더욱더 큰 소리로 해볼게요.
보이지 않아도 난 알고 있어요. 하나님 내 곁에 계심을. 늘 새 힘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 함께 하시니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가장 강하신 우리 하나님 늘 내 곁에 계시니. 늘 내 곁에 계시니.
와, 우리 친구들 정말 정말 잘했습니다. 최고! 다 같이 임레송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세요. 네네 하나님 감사드리며 예배해요. 사랑의 하나님께서 우릴 부르세요. 네네 하나님 감사드리며 예배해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마음과 생각을 모아드리는 예배를 받아주세요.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두 손을 모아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마음 알게 해주세요. 이 세상 곳곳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 세상 곳곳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유치부 친구들 다 같이 손 모으고 눈 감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귀하고 복된 주일을 맞이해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앉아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비록 우리가 한 곳에 모여서 함께 하나님께 예배드리지는 못하지만 각자의 가정에서 각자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와 우리의 찬양과 우리의 예배를 하나님께서 받아주세요. 언제 어디서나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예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더욱더 알아가고 키가 자라듯 지혜가 자라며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사랑스러워가는 유치부 친구들 되게 도와주세요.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 시간 가운데에 처음부터 끝까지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예배하는 우리 친구들 마음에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쑥쑥 자라가게 도와주세요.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실 줄 믿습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해방교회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일주일 동안 건강하게 잘 지냈나요? 오늘은 삼월 첫 번째 주일, 그리고 사순절 첫 번째 주일이에요. 어? 사순절이 어떤 날이냐고요? 바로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부활절을 기다리는 날들이 사순절이에요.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그 부활절을 기다리며 항상 깨끗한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 그리고 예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부활절을 기다리는 날들, 그게 바로 사순절이에요. 그럼 사순절 첫 번째 주일인 오늘 우리에게 들려주실 하나님의 말씀 들으러 가볼까요? 그럼 손가락 두 개 준비하고 말씀 속으로 출발!
하나님의 약속대로 예수님이 오셨어요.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 말씀. 아멘. 옛날 옛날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 이사야가 있었어요. 이사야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말했어요.
여러분, 기쁜 소식을 들어보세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실 분을 보내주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이사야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자세히 전해 주었어요.
여러분, 그분은 마음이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실 거예요. 슬픈 사람들을 위로해 주실 거예요. 포로된 사람들과 갇힌 사람들에게 자유를 주실 거예요.
아멘, 아멘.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구원자를 기다렸어요. 똑딱똑딱 시간이 흘러 하나님의 약속대로 구원자 예수님이 오셨어요.
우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구원자는 바로 예수님이었어요. 과연 하나님의 구원자이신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어떤 일들을 하셨을까요?
뚜벅뚜벅 예수님이 회당에 오셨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셨어요. 회당은 유대 사람들이 하나님께 예배하고 말씀을 배우는 곳이에요. 예수님은 많은 사람들 앞에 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셨어요. 하나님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셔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셨단다. 갇힌 사람을 자유롭게 하고 보지 못하는 사람들을 다시 볼 수 있게 하셨단다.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셔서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게 하셨단다. 웅성웅성 사람들이 말했어요. 오, 저 말씀은 오래전 선지자 이사야가 했던 말씀인데. 우와, 놀라워. 말씀을 듣고 있으니 내 마음이 두근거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약속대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오셨어요. 투덜투덜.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믿지 않았어요. 에이, 그게 무슨 소리야? 이사야가 말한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겠다고? 나는 믿지 못하겠어. 뭐? 저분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구원자라고? 예수님의 말씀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있었지만 예수님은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셨어요. 예수님은 이곳 저곳을 다니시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 주셨어요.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단다. 잘못을 뉘우치고 하나님께 돌아오도록 하거라. 사람들은 예수님이 들려주시는 하나님 나라 이야기를 정말 좋아했어요. 우와, 예수님의 말씀은 정말 특별해. 예수님이 전하시는 하나님 나라 이야기는 힘이 있어. 또 듣고 싶어. 예수님은 여러 마을을 다니시며 말씀을 전하셨어요. 그러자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어요.
귀신 들려 마음이 답답하고 힘들었던 사람이 건강해졌어요. 사람들이 말했어요. 우와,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귀신이 도망갔어. 저 사람은 이제 힘들지 않아. 자유를 얻었어. 뚜벅뚜벅 예수님은 여러 마을을 다니시며 아픈 사람들을 고쳐 주셨어요. 몸이 아파서 누워있던 사람이 건강해졌어요. 웅성웅성 사람들이 말했어요. 우와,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병이 나았어. 아팠던 사람이 이제 건강해졌어. 정말 놀라워. 예수님이 놀라운 일들을 보여주시자 예수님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아졌어요. 사람들이 예수님께 말씀드렸어요. 예수님, 이곳에 함께 계셔주세요. 다른 곳으로 가지 마세요. 그러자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나는 다른 마을에도 가서 하나님 나라 이야기를 전해야 한단다. 이 복음을 전하라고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셨단다.
아하! 예수님은 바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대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정말 정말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고 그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게 해 주셨대요. 그게 바로 하나님 나라의 복음, 기쁘고 복된 소식이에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도 이 사실을 믿을 수 있나요?
하나님의 약속대로 오신 예수님은 여러 마을을 다니시며 복음을 전하셨어요. 예수님이 가시는 곳마다 기쁘고 놀라운 일들이 많이 일어났어요. 하나님 나라 이야기를 들은 사람들이 힘을 얻었어요. 마음이 답답하고 마음 아파하는 사람들이 힘을 얻고 자유를 얻었지요. 몸이 아파서 누워있던 사람들이 건강해지고 자유를 얻었어요. 오늘은 사순절 첫 번째 주일이에요. 사순절은 사십 일 동안 우리에게 오신 예수님을 많이 생각하는 시간이에요. 예수님이 하신 놀라운 일들을 들으면서 예수님을 많이 생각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되어요. 함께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의 약속대로 오신
예수님을 믿어요. 유치부 친구들, 오늘의 말씀도 잘 들었나요? 하나님은 약속대로 구원자 예수님을 우리 곁에 보내주셨어요. 이 땅에 오신 구원자 예수님은 슬퍼하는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시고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시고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해주셨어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모두 모두 사순절 기간 동안 예수님의 복음을 늘 기억하고 언제 어디서나 예수님을 생각하고 예수님을 사랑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부활절을 기다리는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하고 오늘의 말씀 마칠까요? 다 같이 손 모으고 눈 감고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말씀 들려주셔서 감사해요. 우리가 사순절 기간 동안 예수님을 사랑하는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가 되게 해 주세요. 다 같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시작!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배하는 이 시간 우리 마음 드려요. 마음 정성 모두 모아 주님께 감사하며 찬양 드려요. 마음 정성 모두 모아 주님께 감사하며 기도드려요.
유치부 친구들 다 같이 손 모으고 앞에 글자 보면서 하나님께 헌금기도 드릴게요. 시작! 온 맘 다해 정성 다해 하나님께 드립니다. 우리의 마음을 받아주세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곳에 사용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